네, 제가 오늘 정한 이 제목을 봤을 때 과연 뭘 빼야 될까 어, 생각해 보셨나요? 근데 많은 분들은 아마 힘을 뺄까? 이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솔직히 골프에서 힘은 빠지면 안 되거든요. 우리가 힘을 빼고 골프를 친다는 거는 어, 내가 정말 뭐 한 삼십 미터, 오십 미터만 보낸다라는 생각이면 뭐 가능하겠지만 솔직히 힘을 빼고서는 비거리를 멀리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힘을 빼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렇게 힘이 안 빠지는 이유 여기에 있는 거죠. 제가 차근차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제목의 정답은 바로 뻗는 동작은 없어야 된다고 이제 제목을 지어봤는데, 자, 그럼 어느 부분을 뻗지 말아야 되는지 너무들 궁금하시죠? 저는 뻗는 동작은, 팔에 뻗는 동작은 최소한으로 줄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백스윙 top이나 치고 나서 이 멋있게 팔로스루가 쫙 던져지면서 쫙 뻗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 골퍼분들이 상당히 모든 걸 쭉쭉 뻗으려고 하시는 거죠. 이렇게 뻗으려고 하는 동작에서 상당히 큰 미스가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 어, 우리가 시작하는 단계, 이제 백스윙 top까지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저, 제가 우선 스윙을 해 볼 테니까 제가 팔이 쭉쭉 잘 뻗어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 이렇게 많이 꺾이는 편이에요. 조금, 어, 이거는 조금 관절, 관절에 대한 좀 문제가 있는데, 이렇게 뒤로 꺾이는 스타일의 팔을 제가 가지고 있다 보니까 top에 올라갔을 때도 상당히 쭉 뻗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많이 트레이닝을 하고 했기 때문에 무리가 가진 않겠지만, 어, 일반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서 이 팔을 뻗으려고 했을 때 살, 통증이 있다고 느끼는 분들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top에 올라갔을 때 백스윙 top에서 왼팔은 무조건 뻗어야 된다 라고들 많이들 알고 계시죠. 왜냐면 유명한 프로 선수들은 다 이렇게 뻗어서, 대부분 뻗어서 top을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지 올바른 top을 만든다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팔을 쭉 뻗으려고 했을 때 힘이 없는 상태에서 뻗을 수가 있을까요?
무조건 힘이 들어가야지만 쭉 뻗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힘을 이렇게 가지고 오려고 했을 때 힘도 쓰여지지만 밀려고 하는 이 동작에서도 힘이 상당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뻗으려고 했을 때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 팔에만 힘이 많이 들어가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팔과 연결돼 있는 손목, 어깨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뻗으려고 했을 때, 왼팔을 뻗으려고 했을 때 우리가 회전보다는 쭉 밀고 가려는, 밀고 쭉 밀리려는, 자, 이 동작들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밀려고만 했을 때 상체가 오른쪽으로 많이 따라가게 되죠. 자, 골프는, 어, 이 회전 운동이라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중심축을 기준으로 우리가 회전이 돼야 되는데 왼팔을 뻗으려는 의도가 강하다 보면 회전보다는 이렇게 밀고 가려는 이 힘이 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딸려가는 듯한 이 느낌으로 우리가 상체도 많이 쫓아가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몸이 오른쪽으로 쫓아가고 스웨이가 되면 어떻게 돼요? 칠 때 다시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상체 위주의 스윙이 되기도 하고, 혹은 오른쪽 어깨가 덮여서 맞는 좀, 어, 아웃 인사이드 이렇게 깎여 맞는, 아니면 덮어, 덮여 맞는 이런 미스샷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팔을 너무 뻗으려고 힘을 주게 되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몸이 따라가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팔에 힘을 밀려고 가는 힘이 생기다 보면 자, 손목에도 힘이 들어갈 거라고. 그래서 탑에 올라갈 때 우리가 손목도 같이 팔과 동시에 같이 뻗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코킹도 전혀 안 되고 그냥 위로 쭉쭉 뻗어서 가는, 자, 이런 스윙을 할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되면 우리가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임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위로 갔다가 아래로 올렸다 내리는 이런 스윙만 하기 때문에 오히려 몸의 사용은 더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팔을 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펴지도록 하는 것이 좋겠지만 그게 힘든 분들 그냥 살짝 이렇게 구부러져도 솔직히 나쁘지 않아요.
샷.
봤을 때 좀 많이 이상한가요?
거의 티는 안 나서 모르겠어요.
네. 네, 저도 모르겠어요.
네.
저는 되게 약간 구부리면서 오히려 힘이 정말 많이 빠지거든요.
네.
저도 오랜만에 이제 연습을 하거나 오랜만에 골프를 칠 때 여기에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솔직히 미스샷이 되게 많이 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지금처럼 약간 팔을 살짝 구부린다는 느낌으로 쭉 피지 않고 쭉 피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팔이 모양을 만들 수 있게만 해주면 오히려 더 힘이 빠지는 걸 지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지 않고 자, 왼손에 손목에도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헤드가 더 자연스럽게 헤드 무게로 네, 헤드 무게로 공을 타격할 수 있는 자, 이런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백스윙 top에서의 왼팔을 펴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이제 다음 구간, 우리가 임팩트 순간까지 가기 위한 이 구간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에서도 많은 분들 뻗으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위에 있는 헤드를 밑으로 내려 보내려고 했을 때 오히려 손목을 이용해서 손으로 자, 이렇게 밑으로 타격을 하려는 분들 계시죠. 왜냐면 위에 있는 힘을 이 밑으로 내려보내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위에서 아래로 손을 사용해서 이렇게 내리게 되죠.
음.
자, 이것도 지금 손목이 상당히 펴진 거거든요.
네.
네. 풀리는 동작이 나오네요.
뻗어지고.
네.
네. 자, 이렇게 손목을 사용해서 우리가 뻗어, 뻗어지는 동작을 하려고 했을 때, 자, 일명 많이 말하는 풀리면서 캐스팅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top에서 내려올 때까지는 어, 어쨌든 손목의 각을 유지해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헤드가 밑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조금 손목을 쓰는 편이기는 한데요. 처음부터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손목이 뻗어지는 동작, 이 동작은 조금 조심하시고, 네, 이렇게 조금 조심하시고, 조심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우리가 손목이 뻗어지는 동작 조금은, 어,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죠. 치고 나서 쫙 뻗는 거, 누구나들 하고 싶어 하시죠?
네.
가운데 맞지를 않아요. 네.
아, 제가 스윙만 보고 있어서 제가
그래서 <laughs>
스윙은 좋아 보여요.
화면은 보지 않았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스윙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좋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보니까 잘 안 맞았네요.
<laughs> 네.
어, 네. 지금 좀 안쪽에 많이 맞는 이런 샷이 나왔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가장 많은 오류가 생깁니다. 특히나 치킨잉이 되거나 이렇게 뭐 나는 정말, 어, 멋있는 릴리즈 동작, 팔로우 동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돌리려는 동작과 뻗으려는 동작 때문에 상당히 미스샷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치고 나서 뻗는 거는, 어, 우리가 자연스럽게 뻗어질 수 있게 해주셔야지 내가 일부러 이렇게 뻗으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뻗으려고 했을 때 생기는 동작. 자, 이 뻗으려고 했을 때 우리가 이미 내려올 때 안 좋은 동작 생겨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뻗으려고 했을 때 왼팔을 치, 뻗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뒤에서 풀려가지고 왼손이 약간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분들 그 다음 동작 어떻게 나올까요? 오히려 뻗어질까요?
접힐 것 같, 아, 네.
그쵸. 네. 이렇게 왼팔이 접혀지면서 치킨잉이 나오는 분들 대부분이 나는 무조건 왼팔을 뻗어야 돼. 치고 나서 뻗을 거야 라는 게 이 자꾸 지배를 하다 보니까 이 생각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미 뻗으려고 하죠. 자, 뻗었어요.
아,
그 다음 길은 얘를 다시 어쨌든 돌려줘야 되는데 그럴 만한 지금 공간적인 여유도 없고 시간적인 여유도 없기 때문에 팔이 빠져줘야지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치킨잉 나시는 분들 보시면 팔을 뻗으려고 했을 때 오히려 더 생기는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gasps> 어, 전 반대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뻗으면 뻗을수록 이제 더 접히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항상 생각이 우리 몸을 되게 정말 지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치킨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거의 지금 생각해 보세요. 뻗어야 돼. 치고 나서 뻗을 거야. 펴야 돼. 라는 생각 하는지 안 하는지 정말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생각을 계속 갖고 연습하실 때는 물론이고 필드에서도 뻗으려는 동작에 상당히 심혈을 기울인다는 거 무조건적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자, 다운스윙해서 타격이 됐어요. 뻗어졌죠? 이 다음에 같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치고 나서는 왼팔이 회전하면서 어쨌든 접혀져야 돼요. 이렇게 접어져야지만 우리가 자연스럽게 피니쉬가 올라가는 거지 끝까지 팔을, 양팔을 이렇게 뻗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뻗어지는 동작이 잘 안 되는 분들, 특히나 이렇게 치킨잉이 되는 분들 대부분은 헤드 무게를 전혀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헤드를 바닥으로 살짝 튕겨주면서 튕기는 힘에 의해서 헤드가 넘어가 줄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면, 자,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왼팔은 돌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이 헤드 밑에 우리가 솔 부분이라고 하죠. 이 솔 부분을 조금 이용하시면 돼요. 특히나 연습장 같은 경우는 바닥이 조금 딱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솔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튕겨서 헤드가 올라가듯이 조금 느낌을 가져주신다면 그냥 말 그대로 퉁퉁 이렇게 치면서 자, 팔이 잘 자연스럽게 뻗으려는 동작, 피려는 동작보다는 자연스럽게 회전하면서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잘 뻗지 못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이렇게 비디오를 찍어보면 충분히 잘 뻗고 계세요. 근데 나는 더 뻗어야 돼. 무조건 팔은 백스윙에서도 왼팔 뻗어야 되고, 칠 때도 쫙 이쁘게 뻗어져야 되고, 치고 나서도 양팔이 뻗어져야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모양을 만들려는 거지 정확한 임팩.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정타를 <laughs> 만드는, 무조건 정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Good shot.
정타를 만들 수가 없게 됩니다. 골프는 어, 비거리 그리고 방향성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뭐 스윙이 좋으면 당연히 좋은 결과를 나타나겠지만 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정확하게 임팩이 되지 않으면 공은 어떻게 돼요? 방향도 틀어지고 거리도 들쑥날쑥하게 되는 거죠.
세 가지를 지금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얘를 뻗지 않고 자, 헤드 무게로 잘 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좀 간단한 연습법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뻗으려는 동작이 생기면 가장 먼저 어떻게 된다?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공을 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연습 방법은 어쨌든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자, top에 갔다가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마무리까지 가는 게 가장 우리가 팔에서 힘을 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어드레스를 하고 우선 손의 선행이 돼야 되겠죠. 손이 전체적으로 힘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헤드 무게를 조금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자, 우선 손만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손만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헤드는 지금 지면에 그대로 있고 우리가 손은 조금 움직였죠. 손은 우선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top까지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출렁. 다시 손을 같이 헤드와 같이 가는 것이 아니고 손만 먼저 보내주고 그 다음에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던져주듯이 top. 자, 이렇게 되면 일부러 내가 뻗으려고 하지 않아도 자, 헤드의 무게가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백스윙은 자연스럽게 잘 됩니다. 그리고 자, 치고 나서도 우선 손이 먼저 나가요. 자, 여기에서 이제 뻗어주려고 하셨던 분들 어떻게 돼요? 손은 올라갔는데 지금 헤드는 못 올라왔어요. 자, 이런 분들도 손이 먼저 나간 후에 그 다음에 내가 이 힘을 끌고 이 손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이 상태에서 헤드를 헤드 무게로만 이용해서 약간 출렁. 내가 어떤 동작을 일부러 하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힘은 올라갑니다. 자, 시작해서 백스윙 갈 때 손이 먼저 가지고 헤드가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출렁이는 느낌으로 top에 올라가주고요. 그리고 치고 나서도 손이 먼저 나가주고 같이 양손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도 약간 출렁이는 느낌으로 출렁. 네. 그래서 우리가 어, 뭐 길거리에 가다 보면 그 노래방 같은 데 이렇게 앞에 보면 이렇게 되게 흐느적 흐느적거리는 이런 풍선 있잖아요.
네.
자, 이걸 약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골프도 너무 딱 긴장돼 있는 상태, 이렇게 몸이 경직돼 있는 상태보다 살짝 출렁인다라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자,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오히려 팔에도 힘이 빠지고 뻗으려는 동작도 안 나오고.
퉁.
오, 네.
네. 이렇게 팔에 힘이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시작됐다가 마무리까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뻗어지는 동작만 조금 교정을 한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백타 깰 수 있습니다.